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샬럿 대 밀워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샬럿은 수요일 원정 경기에서 전반 이십육 점에 그치는 졸전 끝에 완패했다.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경기력을 끌어올리며 승수 추가를 잘했는데 밀워키를 넘을 수는 없었다. 브리지스는 시즌 최악인 코트 마진 마이너스 사십팔을 기록했고 마틴이 시도한 야투 일곱 개 중 여섯 개가 림에 들어가지 않았다. 높이 싸움에서 압도당한 것도 패인이었다. 밀워키는 서서히 닥 리버스 효과가 나오는 모습이다. 플레이오프 성적은 아쉽지만 정규 시즌 성적을 내는 데는 일가견이 있는 감독인데 탄탄한 수비 조직력으로 시즌 삼십팔 승째를 신고했다. 릴라드는 이십삼 분만 뛰면서도 이십삼 점 칠 어시스트로 코트 마진 사십일을 기록했고 쿤보는 상대 골밑을 폭격했다. 밀워키의 승리를 본다. 미들턴이 부상으로 빠져있긴 하지만 수비에서는 제이 크라우더, 공격에서는 포르티스가 충분히 올스타 스윙맨의 공백을 메우고 있다. 또 갈리나리와 코너튼, 보챔프 등 벤치도 살아났기에 주전과 벤치에서 모두 앞설 밀워키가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올랜도 대 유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올랜도는 반케로가 두 경기 연속 결장했던 브루클린전에서도 승리하며 상위 시드를 향한 발걸음을 이어갔다. 반케로의 출전 시간을 가져간 콜 앤서니와 게리 해리스 등이 공수에서 안정감 있는 모습으로 에이스의 공백을 메웠고 휴스턴은 삼 점 세 개를 성공했다. 웬델 카터 주니어와 프란츠 바그너 등 주전도 꾸준하기에 진지하게 상위 시드에 도전할 만하다. 유타는 애틀 원정에서 전반 벌어진 점수차를 극복하지 못하고 완패했다. 캐슬러가 열두 개의 리바운드를 벤치에서 잡아냈지만 높이에서 의외로 밀렸고 마카넨이 상대 수비에 고전했다. 그로 인해 레이커스와 골스 등 순위 경쟁팀들과 승차가 더 벌어지며 플레이오프에서 한 발 더 멀어졌다. 유타의 승리를 본다. 올랜도는 바그너 형제를 비롯해 웬델 카터 주니어가 높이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다. 그러나 캐슬러와 핸드릭스, 마카넨과 존 콜린스 등 유타의 빅맨진 상대로는 높이의 우세를 가져가기 어렵다. 볼핸들러 압박이 좋은 올랜도 수비 상대로 섹스턴과 조지가 무너지지 않을 수 있는 유타의 역배를 노릴 만하다. 금일 세 번째 경기 브루클린 대 애틀랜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브루클린은 올랜도 원정에서 이십칠 점 차 대패를 당했다.
부상을 당한 캠 토마스와 back-to-back 중 한 경기에 결장하는 벤 시몬스가 빠진 공백이 컸다. 월드컵에 미국 대표로 나섰던 미칼 브리지스와 캠 존슨 등이 있지만 시즌 내내 이어지는 경기력 난조를 극복하지 못하는 모습이다. 특히 에이스 역할을 해줘야 하는 브리지스는 올랜도 상대로 야투 열네 개 중 열두 개를 실패하며 시즌 최저인 사 점에 그쳤다. 애틀은 수요일 홈경기에서 유타를 완파하고 연승에 성공했다. 트레 영이 부상으로 인해 한 달 가까이 빠지는 게 확정된 상황인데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있다. 영의 공백을 메우는 보그다노비치가 외곽포를 안정적으로 터뜨렸고 머레이는 메인 ball handler로 리딩을 책임졌다. 존슨과 헌터 등 tweener들의 득점도 잘 나오고 있다. 애틀의 승리를 본다. 브루클린은 브리지스의 득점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캠 토마스가 부상으로 빠진 공백이 크다. 존슨과 필리 스미스 등이 좋은 수비와 달리 공격력은 떨어지기에 사딕 베이와 보그다노비치가 주전 구간에서 머레이를 지원할 애틀 상대로 홈이지만 고전이 예상된다. 금일 네 번째 경기 뉴욕 닉스 대 골든스테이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뉴욕은 수요일 경기에서 뉴올에 완패했다. 상대는 맥컬럼과 알바라도 등이 빠진 상태였는데 랜들과 아누노비 외에도 하텐슈타인과 브런슨 등 주전 네 명이 빠진 공백을 이겨내지 못했다. 디빈센조가 바렛과 퀴클리가 떠난 공백을 메우고 있지만 워낙 전력 누수가 컸다. 그래도 이 경기에는 브런슨이 돌아올 것이 유력하다. 골스는 동부 원정 첫 경기에서 워싱턴에 승리했다. 베글리와 쿠즈마가 집요하게 골밑을 공략한 워싱턴 상대로 전반 고전하긴 했지만 그들의 승리 공식인 약속의 삼 쿼터가 다시 나왔다. 쿠민가 야투 성공률 칠십칠 퍼센트로 이십일 점을 기록했고 효율이 좋아진 탐슨은 벤치에서 나와 삼 점 슛만 여섯 개를 집어넣었다. 크리스 폴도 돌아왔기에 이제 풀 전력으로 경기에 나설 수 있다. 골스의 승리를 본다. 뉴욕은 브런슨이 돌아올 수도 있지만 프론트 코트 전력이 너무 떨어진다. 쿠민가가 집요하게 골밑을 파고들 수 있고 그린과 사리치가 골밑 수비에 나설 골스를 넘기 어렵다. 커리와 탐슨, 크리스 폴의 안정적인 득점 적립도 있을 골스가 일 승을 추가할 것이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샌안토니오 대 오클라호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세나는 미네 원정에서 사 쿼터 추격에 나섰지만 완패했다. 구 점 차의 스코어였지만 상대가 이미 가비지로 들어서며 주전을 쉬게 했기에 큰 의미는 없었다. 웸반야마가 최근 들어 가장 많은 삼십사 분을 소화했지만 높이가 좋은 상대에 막히며 십칠 점에 그쳤고 소화는 최악의 경기를 했다. 그나마 켈든 존슨과 브레넴 등 벤치 득점이 원활했다는 점이 긍정적이었다. 오클은 휴스턴에 연승하며 미네소타와 서부 컨퍼런스 공동 일 위를 유지했다.
덴버의 추격이 있긴 하지만 클리퍼스와 세크, 피닉스 등 추격자들이 주춤하고 있기에 이제 진지하게 컨퍼런스 우승을 노릴만하다. 헤이워드와 비욤보 등 기대했던 베테랑 효과가 아직 크지 않지만 엠브이피 레이스 이 위인 길저스 알렉산더를 중심으로 홈그렌과 윌리엄스 등의 활약이 꾸준하다. 오클의 승리를 본다. 세나는 시즌 중반 이후 웸반야마와 트레 존스 등 뉴 코어들의 출전 시간을 늘렸다. 그러나 포포비치 감독과 팀이 기대한 만큼의 경기력 상승은 없다. 신인왕 경쟁 중인 홈그렌을 상대할 웸반야마가 집중하고 경기에 나서겠지만 길저스 알렉산더와 윌리엄스, 조시 기디 등이 주전 구간을 압도할 오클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피닉스 대 휴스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피닉스는 월요일 라이벌인 레이커스를 잡고 삼 일을 충분히 쉬었다. 브래들리 빌이 부상으로 빠진 경기였고 에릭 고든도 부상 여파로 결장했지만 너키치가 돌아와 리바운드 스물두 개를 잡으며 상대 골밑을 초토화했다. 듀란트가 야투 난조에 시달리긴 했지만 알렌과 부커가 나란히 이십 점 이상을 기록한 것도 승인이었다. 로이스 오닐을 비롯해 베테랑들의 활약도 꾸준하다. 휴스턴은 홈, 원정을 바꿔 연속으로 상대한 오클에 연패했다. 홈에서는 전반 선전을 후반 부진으로 날렸고 원정에서는 경기 내내 상대에 압도당했다. 센군이 이십 득점 동반 리바운드 더블 더블에 성공했지만 밴블릿과 제일린 그린 등 백코트 듀오가 부진했다. 피닉스의 승리를 본다. 에릭 고든과 브래들리 빌이 부상 여파로 결장 가능성이 있지만 충분히 휴식하고 나서는 경기기에 짧게라도 출전 시간을 가져갈 수 있다. 센군의 골밑 침투를 너키치가 사이즈를 앞세워 막아낼 것이고 듀란트와 부커가 공격을 이끌 피닉스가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